자, 아직 두 분 아직 못 들어오셨습니다.
두 분 누구길래?
아, 거기서 렉이 걸리네.
와, 켰는데도 렉 걸려.
오, 똥콩.
춘이 똥콩.
와우.
똥콩.
그건 아닌데.
자, 그럼 그냥 어 바로 수, 어, 순서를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추님인 거 아니야?
후추님은 조금 걸리나 보다. 자, 두 번째 분 나와주세요.
과연? 어, 뭐야?
와!
왜, 왜 누군데 누군데?
와,
와, 야, 삼식이 대 옴므 형이야.
오므님 파이팅!
아, 명대결 왔네.
오므님 삼식이 녀석 아주 찢어 발겨주십시오.
자, 세 번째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 둘, 셋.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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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주 콩콩 얼음과 번개의 싸움. 근데 다주님께서는 제자가 지금 나오셨나봐요?
예예.
저희도 다 제자가 있습니다.
제, 어, 진짜 싸움이네?
어, 제자 싸움이네.
어허.
야, 제자 싸움 좋, 좋겠다.
여허.
네 번째 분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이야,
이거 누구야?
아, 이거.
얼음, 얼음. 누구 누구 교장. 우리가 만나게 될 줄 알았다네.
야, 우리 그렇게 서로 응원을 했는데.
말했지
우리 뽀뽀 아니야?
둘 다 얼음이야. 얼음
야, 어떻게 얼음 파이팅 하자니까 둘이 싸우냐.
자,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뭐야, 삼식이 너였어? 나 속은 거야?
삼식이 발라달래면.
뭐라고 주야, 뭐 찢어 발겨줘?
그럼 자, 이렇게 해서 네, 첫 번째 경기.
뒤졌다 삼식.
자, 책 넣어주시고요. 첫 번째 경기.
아, 우리부터네.
아, 웃기다.
저랑 미소님이죠? 네, 상자에 준비, 자, 각자 자기 색깔 쪽에 상자를 설치한 뒤 준비가 되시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무- 야, 다섯 번째 레전드.
제자 이거
제자들이랑 통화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제자들이랑 통화하십시오.
제자 없는 사람 손.
나 제자 없어.
예, 사람들끼리 여기 남겠습니다.
제자 없는 사람
나 제자가 나 제자가 이제 됐단다 테스트가.
이거 제자 있으면 무조건 제자가 나가는 거죠?
아, 서넹아, 잘할 수 있어.
여기 지금 자기 땅에 상자 설치해도 되죠?
무조건 제자는
어? 무조건 제자 아니라고?
무조건 제자는 아니잖아.
아니야, 제자 있으면 제자야.
아, 그래?
응, 제자 있으면 무조건.
자기 땅에 상자 지금 해놔도 되죠?
예, 지금 해놨습니다.
어, 저 상자 좀 가져와도 돼요?
삼식이 죽었다.
내 거에 맡겨놓을래?
어? 아니 아니 아니. 저, 아, 빠, 빠르게 좀 갔다 오.
땅을 좀 챙겨.
첫 번째 와, 첫 번째 센 사람들끼리.
포션을 여러분 한 몇 개나 먹을까요?
어, 일곱 개요.
일곱 개 정도요?
저도 일곱 개.
걸로 열세 구였는데.
그래요? 일곱 한 대전에 일곱 개나 먹나?
아유.
일단 첫 번째 대전은 몰빵해야죠.
아, 땅, 야, 땅, 야, 좋다.
그쵸, 그쵸, 맞는 말입니다. 저는 준비됐습니다.
아, 경기장 오늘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이거 경기장이 너무 어,
이거 뭐 옴므 옴므 유튜브 밀어주기인가요 이거?
야,
그래봤자 땅 속성이라 봤자 말만 땅 속성이지 그냥 기본 맵인데요?
삼식님 뭐라고요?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 자신감.
티 아직 안 나왔죠?
맞다, 양띵님. 그 그 그거 돼요?
뭐요?
그 뭐라 해야 되지? 무속성 칼 소환하는 거 돼요?
네, 됩니다.
아, 돼요?
네.
뭐야, 어딨어 다?
왜요? 다 여기.
야, 맞다. 야, 삼시가 뭐 하는 거야?
뭐가요?
내놔.
뭘요?
빌려준다며.
저 불속성으로 만들었는데요? 아! 누나 이거 속성이 필요하더라고요 이거.
여보세요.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여보세요.
누나.
예, 저 왔습니다 저희 팀.
저희도 왔습니다. 저희도 왔습니다.
이게 뭔, 뭔 반전이야?
누나 불러주세요.
콩콩아. 콩콩아. 어? 콩 먹을 거 하나만.
통수 봐라, 통수.
아니 이거 아니 근데 이게 그냥 기본이 만들어져?
뿌렸는데?
안 만들어봤어.
뭐가 뭐가?
아니 이게 무속성 이긴 한데
고기 뿌렸는데?
안 들어왔는데?
불 불속성 넣어서 만들으라 돼 있던데?
안, 안 만들어봐서 모르겠는데?
나도 안
나도, 안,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누나 누나 근데 제가 누나를 그런 게 아니라
어.
양띵님 이거 통수입니다. 양띵님 이거 통수예요.
어.
삼식이 죽여야 합니다.
이거 통수입니다.
누나 보호권 써드릴게요 누나.
통, 얘 보호권 없으면 탈락합니다.
아, 해주세요, 삼 일.
어, 누가 나 때렸어.
이거 좀 가까이 가서 봐도 되나요?
어, 제가 쳐드릴까요?
여기까진 되겠지.
제발 우리 팀 이겨라. 우리 팀 이겨라.
어, 한다,
아, 여기서 안 보여. 양띵님 안 보이네.
어, 제발.
간다.
과연.
제발.
어, 양띵님 대 지금.
아, 영웅이 안 돼.
와, 점프를 하시네.
오.
와, 화이팅!
와.
야!
아, 우리 팀 찌질이니?
아, 나를 왜 때려 나를?
맨손은 안 되지.
뒤에 있어야겠다.
좋아, 잘한다.
오.
제발.
와우.
오.
오, 점프 잘하고 있어.
화이팅!
양띵님 이기십시오.
아, 어, 여우무빙 안 되고.
어, 뭐야?
어디가?
어, 장애.
장애다.
장애 아닙니까?
뭐야?
진짜 장애 됐어.
양띵님.
아니 와 나이스.
야, 여우 무빙 쓰다가 날라갔어.
여우비를 왜 쓴 거지?
쓰고 나서 그냥 날라갔어.
야, 이거 점프 포션 별로네.
별로네.
야, 점프 그냥 장애네.
별로네.
Oh yeah, oh yeah. 이게 무슨 게 이득일까? 이게 이득일까?
야.
아니, 무슨 일이야.
양띵님.
미소님 괜찮으세요?
아,
어,
요 양띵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미소님 어떡해.
아, 역시 양띵.
축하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아유, 미소님 어떡해, 미소님.
와, 진짜 장애 진짜 어이없게 됐.
와, 진짜 와, 나 진짜 엄청 떨었는데. 와, 진짜.
와, 이거를.
야.
와.
이거를
양띵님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와, 아싸 삼식 때릴 수 있다.
양띵님 양띵님
와.
와.
와, 통수.
양, 아니 양띵님 통수라뇨. 저 정말 어이가 없네.
통수입니다, 통수.
통수입니다, 통수.
백 퍼센트 통수입니다, 이건.
다 뺏겼어.
어떡해.
와, 이걸.
야, 진짜 아깝다. 자원 너무 아깝다, 저거.
어, 근데 진짜 아쉽겠다 저분도.
그러니까.
자.
두 번째 대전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누구와 누구의 대전이죠?
아이고 가볼까나?
오, 바로 루테님과
아하.
어흠 제자구먼 어흠.
어,
루테님은 제자분이 나오신 것 같습니다.
교장대.
어, 모자도 맞췄네요.
자, 저는 저 한번 저 게임 모드 주시겠어요?
아유.
옴므님 파이팅! 삼식이 죽입시다.
이거 제자 이거 찍어 눌러도 되나 이거?
아유, 잘하는 세상인데.
해줘요 우리.
네.
들어온 지 삼십 분 됐어.
봅시다. 세상한테 그
자, 두 분 다 준비되셨으면 카운트다운 시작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삼, 이, 영웅이 안 됩니다.
네, 얘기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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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 대전은 이제 영웅이 되나?
아니요, 안 된다고.
아니요, 아니요.
원래 안 돼요.
고.
아 미안하다.
이게 안 됩니다.
선생이 한번 보여줄게.
야,
와,
와, 저거 어떡해.
저놈의 새똥구리 저거.
아, 설마 또 저 마법 하나.
새똥구리.
이게 바, 바닥에 뭐가 있지?
이야 여유.
와, 나
어우 깊네 깊네.
옴똥구리.
옴똥구리, 옴똥구리.
아, 혹시 모릅니다. 혹시 모릅니다. 우와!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
하트 크리스탈.
아니야, 한 대 맞았어.
왜 하트 크리스탈을 안 먹었어?
그 워- 원래 먹고 나서 죽으면 떨어지잖아.
아니, 죽으면 떨어져요.
아, 그러면 저 친구는 하트 크리스탈을 먹었던 음, 친구.
미안하다. 날 너무 싫어하지 마라.
매너가 매너가.
야,
내가 복수해줄게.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야.
자, 루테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제자가 레벨이 낮은 상태로 교장을 만났기 때문에 죽었지만
진짜 세다.
음.
예, 다음 턴에는 오히려 이득을 보지 않을까 생각하는 생각하게 되는 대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
자, 사, 세 번째 경기이신 분들 나와주세요.
자, 세 번째 경기. 야, 작전 알지? 작전 알지?
그거 plan B 아닙니까?
뭔 소리예요?
플랜 있대요.
여러분 참고로 오늘 마법에서 전부 다 어, 이건 밴을 시켜야 한다라는 게 찬성이 과반수일 경우 밴되는 마법이 하나가 있을 수도, 아무도 밴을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이러면은 아무것도 시키지 않습니다.
플랜 B.
네.
제자 대전부터 들어가는 룰입니다.
우리 제자 화이팅!
솔직히 우리 제자는 이길 수밖에 없어요.
어, 우리 제자가.
응? 조용히.
어, 우리 제자.
아, 옷 안 입었어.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자,
가자, 가자.
제발.
어, 새로운 속성입니다. 새로운 속성.
오.
어,
아케인입니까?
아케인?
아케인.
와, 역시
점프 점프 점프.
못 맞췄어.
우리 진짜 잘 뛰어다녀. 그렇지.
조심,
뭐야, 저분 우리 제작팀인데?
자, 점프.
몰라, 알거 아니야!
점프 물약을 먹은 거죠. 점프 물약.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야 점프 높다.
좋아.
이렇게 되면 네, 삼식님의 바지가
<laughs>
보급형이 된 건데요.
보급형 바지 아닙니까?
지금 어 지금 마나 포션이 없어서 마나를 지금 흡입한 것 같죠?
지금 지금 살짝 대치 상황 대치 상황.
아, 서로 지금 대치 중?
과연?
어, 멈췄나요 또?
아니, 멈췄다.
멈춘 건가?
자,
아니야, 눈치 싸움이야.
아,
자,
아유, 아유,
레기었어, 레기었어, 레기었어.
순간 번개.
자, 경기 이 분 남았습니다.
안돼, 제발.
이거 연장전 가면 어떻게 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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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연장전은 안 갑니다. 제 운영진, 운영진께서 심사합니다.
판정, 판정승 갑니까?
판정승 갑니다. 판정승.
요.
자, 판정승.
아, 지금 초창기라 마나들이 없으신가 봐요.
운영자분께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근데 저기 왜 공격을 안 해요?
마나가 없죠. 레벨이 낮으니까.
마나가 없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근데
아니, 공격을 한 번도 안, 하, 안 하는데?
근데 포션조차 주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기?
포션 빼는 게 작전일 수도 있죠?
어, 포션 빼는 게 작전?
나중에 한번 하려고?
걱정마, 우리 포션 더 있다.
혹시 설마
저희 고- 고백 하나 해도 됩니까?
예.
아니, 쟤 공격을 안 해요.
제 친구 마법 하나도 안, 안, 지어, 안 지어줬습니다.
아, 뭐야 그게?
아,
야, 뭐야, 맨몸이야.
진짜 맨몸이야? 경험치만 흘러나왔어.
야.
게이득? 게이득?
경험치만 흘러나왔어.
아니, 제자가 싸우다가 스카이프 왔다니까요. 저분이 저를 안 때려요 이래요.
그, 그
공격 싸우다가 스카이프 왔어.
물약 빼기 이거 이거 뭐 어떻게 보면은 어, 전 나쁘다 생각합니다.
나쁘잖아.
왜냐면 호박이 일단 하나가 까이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까?
아, 근데 저희가 제자가 어, 일 분 전에 들어왔습니다. 마법 만들
아, 나도 일 분 전에 들어왔어.
아, 아 그러면 오히려 역으로 안 좋았네요.
그런 그렇네.
나도 이십 분.
그럴 수
오히려 교장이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좋지.
아, 자, 네 번째 경기.
그럴 수 있.
네 번째 경기.
오히려- 오히려 일 분이라도 늦게 아예 안 들어왔다면.
서넹.
음.
맞아. 우리 팀처럼.
그랬다면 이거 다른 상황이 됐을 텐데.
자, 얼음에서 유망주.
아, 그래도 이게
얼음 유망주 서넹 출전.
여튼 전 게이득 받고요. 자,
얼음 유망주래 얼음.
자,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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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
어, 대장전입니다. 대장전.
자, 얼음 공주 갑니다.
대장전.
어, 얼음 대 얼음, 얼음 대 얼음.
얼음 대 얼음, 얼음.
오, 피 튀긴다, 피 튀.
오,
오, 오.
서넹 선수 지금.
얼음 유망주 맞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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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렇게 재밌냐?
넌 죽었다. 넌 죽었다. 넌 죽었다. 넌 죽었다.
와, 이 뭐지?
우와.
아이고.
내 옆에 벽이 있었다.
아, 유망주 끝났네.
야,
얼음 공 오, 얼음 공주 박살.
아, 마나 포션 먹고 죽은 거죠?
얼음 깨졌어. 얼음 깨졌어.
아, 마지막 경기 다섯 번째.
녹았어.
나와라, 뒤졌다 너.
너도 뒤졌다. 기다려라.
경기 경기 기대됩니다. 어, 어, 겨,
넌 진짜 뒤졌다.
너는 끝났다 오늘.
경기 기대가 안 됩니다. 후추님께서 옷을 안 입으셨네요.
일부러 안, 입, 안 입은 겁니다.
어, 설마?
설마 비장 비장의
바로 바로 하면 됩니까?
네.
무기가?
지금입니다.
설마.
오, 뭐야?
어, 뭐야?
우와.
안 아픈데?
끝인 것 같은데요 이제.
버릴 거야.
<laughs> 와.
아! 야! 와 이 자식아! 일로 와 이 자식아!
와.
야, 불 나간 것처럼 보였어.
불나갑니다 이거.
와.
와, 불칼이네요. 불칼.
자, 먹은 템 버리면 되나요 이거?
예.
야, 마법 이름이 좀 안 이쁘네요.
뭔데요?
아, 까먹었어요.
차갑차갑이거든. 우리 마법 이름.
아.
아, 뭐야.
차갑차갑.
저 충격 먹었어요.
왜요?
예?
누가 불이 불을 무시했는가?
불은 똥이야.
저건 불 때문이 아니잖아.
아니 칼이 칼이 사기네.
닥치거라! 닥치거라.
완전 사기야.
칼이 사기.
아유, 아유 우리 삼식님 우승하셨어요?
마- 이러다가 마법대전 안
와, 저거 진짜 사기인데? 자,
칼이 엄청 좋아요.
되겠는데. 칼대전.
아유, 우리 우리 삼식님.
칼에 마법도 날아갑니다.
그럴 건데?
일단
보여드릴까요?
칼 밴.
아니 저거 뽑으십시오.
아, 밴될 수도 있구나. 칼이.
칼 밴하죠, 칼 밴.
변할 거야.
저는 미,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삼식님.
네, 콩콩아.
오늘 한번 적어보고요.
괜찮다. 오늘 칼이 밴이 되더라도 나만 쓰고 밴 당한 거니까 난 여한이 없단다.
아, 역시 삼식님이십니다.
아,
심지어 긍정적이야. 자, 여러분 다들 보여주시고요.
방으로 들어오세요. 저기요 밖에 두 분.
네. 금방 갑니다.
그만 짝짝꿍 하세요.
자, 여러분 그거 아시죠? 불칼이 밴이 되는 겁니다.
아,
얼음 칼은
아, 쓰이는 거.
아.
예?
어머.
속성 칼은 살아있는 거예요.
흑칼, 흑칼.
어.
아, 저번에 그랬잖아.
저번에도 했잖아.
칼 뭔가 없어 보인다.
땅칼, 땅칼.
막 칼 밴될 때 무슨
응, 불칼 밴.
넣어주세요.
빵칼?
두 개.
우리 다 칼 쓸 때 삼식이만 못 쓰네.
우리 삼식 어떡해.
아니죠. 무속성 쓸 수 있죠.
화둔 호화구도 있다고.
자, 두, 두 분이 책을 어디다 놓으셨죠?
화둔 호화구. 저 여기 다 넣어놨는데.
여기다 상자에다 넣으셨나?
어, 나 안 넣었는데?
어, 디스펜서에 넣었는데?
흑칼이 됩니다.
나도 디스펜서.
나도 디스펜서.
나도 디스펜서에 넣었어.
나 안 넣었어. 잠깐만.
난 안 넣었는데.
어, 두 분 안 넣으신 분 넣어주세요.
나 책이 없어.
나도 왜 책이 없는 거지?
자, 그러면 다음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 네, 갖고 왔어요.
네. 자, 같은 순서를 뽑으신 분들이 어, 싸우게 됩니다.
얍.
구 번과 삼 번입니다. 그리고 부전승 하나 들어갑니다.
얍.
네.
자, 대장은 부전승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정말 엄청난 페널티죠? 자, 그러면은 우승하신 분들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또 멈췄어.
멈췄다.
또 멈췄다.
어,
저장할 때 멈춰.
다 주느라 축하해.
왜?
자, 여러분.
제자가
삼 번을 뽑으신 분 앞으로 저 다시 뽑을게겠습니다.
왜요?
자, 여기 혹시 제자로 이기신 분
저요.
아주
부전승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케이드.
나머지 나머지 분들 다시 넣어주세요.
뭐지?
아
아, 아 설마 지금 이긴
다시 넣.
네, 저희 다
사람 중에 제자가 우와! 아, 야, 루태 똑똑하네.
우와!
난 몰랐지.
야.
개이득이야.
뭐야?
한 분 더 넣어주세요. 와, 이게 이래서 오늘 제자가 나왔으면
내가 마법 하나만 지워줬어도 이거 내가 그냥 내가 부전승 그냥 결승 가는 거였잖아.
아,
너희 제자가 얼마나 공포에 떨었을지 생각해봤니?
맞으면서.
너무나도 억울한 거.
마법 하나만 주지 이러고 있었을 텐데.
아니야. 마법 하나 지워주긴 했어.
나와라 나와라 삼식.
자,
기대된다.
자, 여러분 삼 번이 먼저 경기입니다.
고수해 주십시오, 어머님.
확인하고요. 삼 번이신 분 하나, 둘, 셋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아.
아,
죽여버릴 뻔했는데.
아,
아 이거 아, 아깝구만 이거. 아.
내가 결승 올려보내면 꿀잼 아니냐?
그러면 네, 두 분의 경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놔야겠다.
이거 책 넣어놔야지.
상자에 템 좀 잠시 드릴게요.
삼식님. 이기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죽여버릴 거라.
이기세요.
어이, 뭐야?
어머님 삼식이 죽여주세요.
물론.
물론.
그냥 죽이지 마시고 아주 갖고 놀아 죽여버리세요.
위해 전설의 mana potion bundle 들고 왔어.
야 이거
이, 이번을 위해서.
전설의 mana potion bundle이다.
전설?
전설?
눈꽃님.
전설? 역시 전설 다우십니다.
눈꽃님한테 악감정 없습니다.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삼식이 잡으러 갑니다.
예.
자, 자, 그러면 여러분들 네, 경기 준비 다 되셨습니까?
네.
예.
과연.
기관총 이겨. 기관총을 어떻게 이겨? 기관총을.
제발.
오.
아무나 이겨라.
와, 대박.
와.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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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 아니야, 비슷해. 아니야, 비슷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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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때렸어. 오히려 더 많이 때렸어. 누구?
데미지를 얼음이 더 높거든요.
와, 다 피해.
그렇죠. 얼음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가족 세대를 때려.
야!
뭐야? 얼음의 힘을 보셨습니까?
야 얼음 왜 이렇게 세?
얼음 뭐야?
질러!
얼음 얼음.
어머님도 어머님이지만 얼음.
아닙니다, 삼식님. 삼식님 아닙니다.
뭐야?
뭐야, 누가 한 명
아싸. 죽었어. 피 없어서.
뭐야?
저기요.
빨리 와서 드세요.
아무도 안 아무도 안 먹었어. 아무도 안 먹었어.
응.
야, 이거 하트 크리스탈은 알아서 버려.
어. 어 깜짝 놀랐네.
웃겨가지고
레벨 없어져서 레벨.
네.
터졌다 야.
와 눈꽃님 세시네요.
아유, 어머님도 굉장히 세셨습니다.
삼식 내려가라.
난가. 누구냐 내 상대.
아 이거 삼식 잡았어야 되는데.
삼식님 화이팅! 삼식님 화이팅!
내 상대는 누구냐? 어딨냐? 안 보인다. 아, 아 누나시군요.
아 말투 봐.
네가 날,
누나 죽여주세요, 저 자식.
어, 혹시
네가 날 배신해서 불카를 만들.
누나 무슨 배신이에요? 아니 배신한 거 아니에요 누나.
그럼 말을 해줬어야지.
불칼 배신해야 합니다, 누나.
누나를 위해 준비한 집에 하나가 더 있다고요.
불로?
이렇게 한번 해봐.
<laughs> 삼식님 화이팅!
야,
아나 포션 번들!
오!
아무나 이겨라.
나 다 피할 수 있어.
오, 우와.
오!
나간다.
불마법 개쎄!
오!
장애대라 장애대라.
오!
오!
아직 맞지 않았구만.
저게 방화 스킬 아니야?
아, 저게 그 불냈다는 그 스킬?
저게 그 유명한 방화. 오!
오!
맞을 거라 생각했는가?
어.
저걸 다 예상하면 돼. 예상. 예상치.
예상 예상. 땅에 떨어질 때 땅에 떨어질 때.
아직 끝 끝나지 않았다.
멈췄다.
멈췄다. 하지만 괜찮다.
멈췄다.
멈춘 것 같은데. 아니
어? 끈질기구나. 안 되겠다. 이제 놀아주는 건 그만해야겠구만.
다람쥐 자식.
야.
야, 날다람쥐다, 날다람쥐.
재수없다.
얼음이, 얼음이 좋은데 범위가 안 좋아. 범위가 안 좋아.
와, 일로 와. 칼 들었다, 칼 들었다. 지금까지 놀아줬다.
와, 칼 나온다.
오!
야! 일로 와라, 양띵! 뒤로는 순간 죽는다.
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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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얼음 화이팅. 어, 어, 일로, 일로, 일로. 얼음.
얼음 화이팅!
얼음 화이팅.
야, 얼음 세, 이거. 얼음 세, 얼음 세.
제법이구만, 제법이구만. 날 당황하게 만들다니.
옴므 옴므님에 이어서 설마? 이변이?
나에게 힘을 주소서, 얼음 친구들이여. 나에게
제법이구만. 양띵, 양띵 녀석 제법이구만.
힘을 주소서, 얼음 친구들이여.
화이팅 화이팅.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이거 장기전 되는데, 장기전?
얼음 화이팅.
얼음 얼음.
일로 와, 일로 와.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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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오.
오, 내려. 와.
와우. 화려해, 화려해.
야.
영경이구만.
오.
아깝다, 아깝다.
양띵 대단하다, 인정한다. 양띵 대단하다.
와, 그 진짜 대단했다, 진짜.
와, 대단했다. 양띵 수준급이었다. 인정한다.
진짜 이길 뻔했는데.
역시 우리 삼식님 이기실 줄 알았습니다.
대단하구나, 이 녀석. 어느새 그렇게 컸지. 질 뻔했어. 아마도 정말 질 뻔했어. 오목 골라 뻔했어.
뭐라고?
아, 아, 아.
하셨는데?
자, 이렇게 해서 우승자들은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삼 차전 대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삼 차전 회장, 삼 차전 회장.
아, 아니야, 오늘은 어, 나 손 떨려 지금. 어떡해?
차 일로 가지 않았었나?
어. 아, 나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 에메랄드 블럭?
여기 에메랄드 블럭 받는 건 아니었나?
야, 근데 얼음 세다 세.
아, 아 맞아. 블럭 밟으면 이동됐는데.
음.
고맙다. 고맙다 시청자들이여. 고맙다. 고맙구나.
언니 얼음도 같이 응원했습니다.
어, 얼음 친구들 고맙다. 봤지? 야, 그래도 나 많이 맞추고. 아, 진짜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솔직히 죽을 뻔했다 나 진짜.
너 피 몇 남았냐 마지막에?
저 세 칸 반이요.
아, 나 한 칸으로 싸운 건데.
오.
아깝다, 아깝다.
눈꽃님 아까 피 몇 몇 남으셨어요?
쓸어 가는 순간 제가 칼 들고 내가 죽었을 거야.
네 칸가였어요.
오히려 멀리서 하는 게 더 나았어.
아쉽다.
아, 진짜 아쉽다. 아, 나 오늘 삼 등 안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아,
오, 결승 경기장은 똑같네.
아니야,
아, 야, 여기 아, 약간 뭔가 추가된 것 같은데요?
야, 뭐 깔렸는데?
뭐가 깔려 있는데?
아닐 거예요.
이거 바닥이 뭔지 몰라 바닥.
이거 위에
맵 로딩이 안 됐어.
올라가 있는 건가? 시작할 때.
아니요, 저기 저기
맵 로딩이 안 됐어.
어, 우리- 우리 제자-
각자 그 빨간 부분 불 지점에 서주세요.
아, 맞네.
이게 장애가 어디요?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어, 어 빨리 빨리.
잠깐만,
장애 없잖아.
어, 아닌데.
장애 없어요. 이거 장애 어디까지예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다주도 와야 되잖아.
음, 맞아.
빨리 와주세요.
우리 우리, 우리 제자 나가세요. 어.
이거 여기 원까지였나요? 여기 원?
잠깐만.
아,
여기 원.
아니 큰 원, 큰 원, 계단 아니야?
바깥- 바깥 원, 바깥 원.
큰 원.
여기 여기?
아, 아, 아.
<clears throat>
대장은 장애 없네.
아.
아이고 삼식님.
아, 얼음 치다가
아니야?
삼식님.
아,
삼식님 아시죠?
그럼요.
아, 진짜.
음. 아유 콩콩아 고맙구나.
아, 지금 제자분이 이거 처음 하셔가지고 오, 오는 거를 까먹고 계셨어가지고 네.
아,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지금 오고 있대요.
처, 처음이니까.
아유, 누구 팀 제작팀인지.
아,
눈꽃님,
그거
얼음 얼음 없어요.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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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겁니까?
얼음 화이팅, 얼음 화이팅. 저희 제자도 얼음입니다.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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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얼음 세 얼음 세.
왜 안 오세요, 근데?
불은 아니지만 불, 불, 불,
얼음이야? 얼음 얼음.
파이어 소드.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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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 왔다 왔다. 와, 오셨습니다.
네.
우리 제자 화이팅!
제일 빈약해 보이는데요?
아, 그래도 삼 등 안에 들어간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clears throat> 준비 시작이구만.
여기 좀 두 분이 저희의 호박을 끌 수도 있습니다.
저희 제자 좀 잘 봐주세요.
네.
얼음 얼음.